갓겜입니다. 어머.
어, 컨텐츠가 없잖아. 그거는 왜냐면은 사... 레벨도 계좌 요즘 레벨을 나는 시... 그 뭐야.
다시 갖다 줘.
Don't move, don't move, don't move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, 알아 알아.
Do you have a mic? How old are you?
Hey, hey. 야, 차고에 차 갖다 놨다.
감사합니다.
네.
에이케이 있다. 총알도 개 많음.
사람 발견. 엔더블유 버기.
우리를 들키지 마. 들키지 마. 어차피 라이플이 없어 못 싸우거든.
어디서 쏜 거지?
여기 여기 이 층 집.
아, 옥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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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옥상.
차고 있는 이.
하, 에이알 에반데. 에이알 에반데. 아, 에반데. 아, 에반데.
새끼들은 계속 하루 종일 쳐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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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, 맞다, 맞다. 일로 왔다. 아, 에반데.
에바 참치.
아, 근데 저분도 직감한 것 같아. 아, 나 죽는구나 이거. <laughs> 약간 직감한 사람인 것 같았어. 아, 아 죽었구나, 조졌구나, 약간.